자들이나 우리 이제 대학생 창업자들을 만나다 보면 아이디어는 있는데 혹은 뭐 지적재산권과 관련된 혹은 뭐 아이디어를 상품화하는 그런 절차에 대해서 많은 질문을 받아요.
음. 네.
근데 여기 보니까 특허청에 한국발명진흥원이라는 곳이 있죠?
진흥, 발명진흥회.
진흥회.
예.
이걸 어떤 거를 지원해 주시나요?
<laughs> 어, 저희는 약간 지원 개념하고는 약간 달라요.
네.
그러니까 기업들이 애로사항이 있거든요.
네. 음. 그렇죠.
그러니까 기술적인 애로사항도 있고 디자인이나 경영적인 측면에서 애로사항이 있는데 그 아- 애로사항을 해결하려면 보통 내부적으로 인소싱을 하거든요.
음. 네. 그렇죠.
내부에 경영 인력이 있거나 알앤디 인력이 있는.
그렇죠. 네.
근데 그거를 외부에서 아웃소싱을 하자는 개념이에요.
어. 아, 외부에다가.
예.
네.
그러니까 그 애로사항을 공지를 하는 거죠.
어.
공지를 하면 국민들이 그걸 보고 어, 나 여기 아이디어 있어라고 하면 여기다 아이디어를 제안하는 거예요.
네. 아, 그럼 여기다가 이제 그 아이디어로 점 케이알에 자기 아이디어를 올리는 거네요.
음. 네. 그쵸.
아.
과제를 등록한 데다 그 과제에 맞춰서 아이디어를 등록을 하는 개념이고요.
어. 네.
아이디어를 등록하면 기업에서 그 아이디어 중에 마음에 드는 걸 선택을 해서 기업에서 아이디어를 구매해가는 거예요.
아, 기업에서 구매를 하는구나. 아, 이거 개념이 좀 틀린 거네요. 그죠?
예, 맞아요.
아, 이거 뭐 특허와 관련된 건 아니네.
그러니까 예, 창업을 지원해드리는 개념은 아니고 말 그대로 기업들이 아이디어를 받고 국민들이 창의력을 마음대로 발휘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드리는 개념이라고 보면 돼요.
네. 아니고, 어. 아, 그렇구나. 그 우리 이제 말해 이제 그 제가 경희대학교에서 이게 창업 수업을 하고 있는데 우리 학생들한테 이 사이트를 한번 알, 알려서 니네들 아이디어 있으면 여기다 올려봐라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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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러면 여기 뭘, 그럼 어떤 혜택이 있나요?
어, 일단은 학생들 같은 경우는 좋은 아이디어를 올려서 거래를 하게 되면 기업하고 직접 거래 계약을 체결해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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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아, 거래 계약을, 계약서가.
예, 그럼 계약서가 나옵니다. 예, 그리고 지금은 보통 플랫폼의 초창기에는 저희가 다양하게 진행을 하는 부분이 플랫폼이 활성화되도록 이벤트를 많이 하잖아요.
어, 어. 응. 네네네.
그 이벤트에 특허청장 명의나 아니면 발명진흥회 명의로 시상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.
어. 아, 시상도 있고.
예.
아, 그렇구나.
네, 그래서 일단 지금 현재 진행하고 있는 플랫폼 서비스 중에 그 이벤트 중에 하나가 전국민 아이디어 경진대회라고 그래서 학생들이 아이디어를 많이 내고 거래를 하게 되면 그 실적에 따라서 특허청장 관련된 표창과 함께 상금을 지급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.
어. 아, 정금이한테 본 것 같아요. 내고, 어, 상금도 있고,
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기업들이 과제를 냈을 때 풀면은 최대 천만 원까지 거래금이 거, 거래금을 거는 경우도 있어요.
어, 어. 거래금이, 아, 그렇구나.
이게 공공 사이트이기 때문에 공공기관들에서 과제를 내는 경우들이 꽤 있거든요.
예. 아, 공공기관에서, 아,
예, 그 과제에 마음껏 참여를 하실 수 있는 기회가 제공이 됩니다.
네.
실제 대학에서 한 개 수업에서 과제로 그, 요 아이디어 플랫폼에서 아이디어를 참여하세요라는 경우도 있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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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걸 내가 과제를 내야겠다.
그쵸.
아, 요번에. 아, 어,
예, 그래서 어떤 어떤 과제에 참여를 하면 내가 그, 그 중에 제일 잘, 잘 아이디어를 낸 사람에게 학점을 줄게라는 경우도 있습니다.
어. 어, 학점까지는 안 힘들고, 예, 예, 출석.
그러니까 그 저기, 예.
어, 어. 아, 오늘 도움 말씀 감사합니다.
아, 별 말씀을요. 네.